오늘부터 단계적 일상회복이 적용된 예배를 시작합니다. 예배는 수용 인원의 오십 퍼센트인 백오십 명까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 사전 신청 없이 예배에 참여할 수 있지만 가능한 예배 인원을 분산하여 드립니다. 일 부 예배는 장년 중심으로, 이 부 예배는 청년과 청장년 중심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삼 부 예배는 청년교회 청년들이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교회학교 역시 함께 예배합니다. 수용 인원의 오십 퍼센트를 적용하여 각 부서의 형편에 맞추어 예배 참여 신청을 받고 온라인 예배도 병행됩니다. 키즈스톰은 십일월 십사일부터 유년부와 초등부가 격주로 예배합니다. 주일 밥집 모임을 재개하면서 밥집 이동이 필요한 이들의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은 교회 대표 문자로 하시면 상담 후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의 신청 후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새로운 형태의 밥집 모임을 시작합니다. 큐티 나눔 중심이었던 그동안과 달리 주일 예배 말씀 나눔과 교제 중심으로 바뀝니다. 주의할 것은 청년 중 희망자에 한해 청년 예배 후 밥집 소속 없이 청년교회 소그룹에 참여할 수 있음을 유념하시고 신청 바랍니다. 더플랜 훈련을 밥집 모임으로 하기 원하는 이들이나 밥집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밥집 이동 신청 기간 내에 교회 대표 문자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삼 부 청년 열린 예배는 최대현 목사가 설교자로 섬깁니다. 청년들은 함께 참여하여 영적 친밀감을 누리고 회복되는 시간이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매월 첫 주는 하정화 목사가 인도하는데 오늘은 영화 밀리언 달러 베이비로 설교합니다. 코로나 기간에도 진행하였던 청년교회의 연탄 봉사가 정릉 지역을 섬깁니다. 봉사 참여와 후원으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봉사는 십일월 이십칠일 예정이며 이십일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